사실 이거 수난복음이네요.
사실 거의 뭐 예수님 얘기는 거의 없고요. 이거 다 빌라도 얘기예요. 어, 저는 그 사도신경에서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라고 저희로 하여금 계속 고백하게 만들잖아요. 뒤에 이렇게 서신서나 이런 데서도 약간 말할 때 빌라도에게 책임이 있는 게 아니라 유대인들 니네가
그쵸.
음.
빌라도에게 넘겨주지 않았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든요.
음.
근데 희한하게 사도신경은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라고 우리로 하여금 고백을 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됐었던 것 같아요.
음.
왜 빌라도에게 고난받았다라고 사도신경이 고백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고백으로 그 고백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를 좀 디피라는 드라마를 통해서 발견했던 것 같거든요. <laughs> 자기들이 다 피해자면서 도대체 누가 가해자인 거예요? 음.
음.
저는 이걸 보면서 아, 이 디피라는 드라마는 정확하게 우리에게 당신들 다 방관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읽고 나서 이제 이 빌라도에 대한 이야기를 읽는데 빌라도의 죄가 뭔지 정확하게 알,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빌라도가 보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빌라도가 나름 노력해요.
음.
예수를 한번 살려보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하면서 심지어 그 바라바랑 예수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그러니까 빌라도가 알아요.
음. 그렇죠.
왜 예수를 죽이고 싶어 하는지. 그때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 시기한 거예요. 시기해서 인기가 많으니까 열이 받아가지고 이 예수를 데리고 와서 죽이겠다고 데리고 왔는데 빌라도가 그걸 어떻게든 벗어나 보려고 다시 저기 헤롯한테 보냈다가 이렇게 난 안 할 거다 뭐 이렇게 했다가 결국 안 되니까 마지막 방법으로 그 전례를 따라서 푸, 그 죄인을 풀어주는 전례가 있는데 그 전례를 따라서 상식적으로 해결해 보려고 했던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 바라바는 되게 나쁜 죄인이었고, 근데 이 바라바도 사실 별명이고 이 바라바의 본명이 예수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폭범이었고.
그러니까 두 예수를 세워놓고 진짜 죄인인 예수와 죄 없는 예수 이 둘 중에 누구를 살릴까?
그, 음.
그러니까 상식적인 질문을 던진 거예요. 근데 이 무리가 난리를 치죠. 예수를 죽여라. 죄 없는 예수를 죽여라. 막 난리를 치니까 심지어 빌라도가 질문까지 해요. 왜 그러냐? 어찌미냐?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느냐? 어, 무슨 죄가 있느냐? 라고까지 질문을 하는데 그 사람들이 어거지를 쓰기 시작하죠. 막 오히려 더 크게 소리 지르면서 죽여라.
죽여라.
무조건 죽여라. 하, 라고 하니까 이제 민란이 날 걸 두려워해서 이 물을 가져오라고 시키거든요.
음.
그래서 물을 가져다가 손을 씻어요. 그러면서 나는 아무 죄가 없다.
나랑 상관없다.
어, 난 상관없다.
손을 뗀다.
어, 난 손 뗀다.
<laughs> 음.
이거 이 책임은 니네에게 있다.
너희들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또 유대인들이 거기서 뭐라 그러냐면 어, 맞아.
음.
너 책임 없어.
음.
우리가 책임 다 질게.
내가 다 줄게.
어, 우리 자손들이 책임질게 하면서 그걸 죽이라고 막 난리를 결국 쳐서 그 십자가에 이제 예수를 못 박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아니 이 내용을 사도신경을 만든 사람들이 모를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도 불구하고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라고 고백을 하게끔 만들었단 말이죠. 그 신경 자체를. 그러니까 도대체 왜 빌라도가 뭐 했다고?
방관했기 때문에. 음, 다 보았고 알고 있었고 사실은 구하려고 맘만 먹으면 구할 수도 있었고 위험 부담이 따르지만 그런데 민란이 일어날 걸 두려워함으로, 그러니까 자기가 책임지기 싫어서 결국에는 나에게 큰 어떤 해가 올까 봐 그걸 책임지기 싫으니까 방관한 거예요.
음. 음. 음.
모른 척 해버린 거예요. 말 그대로 손을 씻어버린 거예요. 자기가 해결할 수 있는 일인데도. 그럼으로써 이 빌라도는 예수를 넘겨줬잖아요. 죽음으로 결국에는 보낸 거잖아요. 이 빌라도의 범죄가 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는 자들에게는 저 유대인들보다 더 큰 죄인 거예요. 이 방관이, 모른 척하고 있는, 아무 나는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 빌라도의 죄가 바로 예수를 죽인 진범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방관이라는 게 왜 사실 이해 못 하시는 분들도 있을, 있을 수 있어요. 방관이 뭐 그렇게 큰 죄냐.
음. 나는 그냥 보기만 한 건데.
음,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음.
근데 그 아무것도 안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그 악행에 동참하는 거고
행동한. 그렇죠.
그렇죠.
그 악행에 동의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이걸 내가 반대한다면, 이게 잘못됐다라고 생각한다면 당연히 막아야죠.
음.
근데 막지 않고 방관한다는 것 자체는 그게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인 거예요. 이 시대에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예, 우리가 마땅히 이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짊어져야 하는 십자가인데 우리보다 먼저 앞서서 예수님처럼, 예수님은 아니지만 당연히 그들에겐 고난이 따라요.
그럼요.
어려움이 따르고. 근데 그거를 우리가 모른 척하고 있다면, 또는 그들의 죽음이나 그들의 고통과 그들의 고난에 우리가 그냥 방관자에 머물러 있다면 바로 우리가 그 빌라도다.